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교활한 스턴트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추가된 클리프행어? 네, 그 오토바이이긴 한데, 일단 오토바이로,
Get the fuck from over here. You don't belong over here.
아, 이쪽이다. 일단 마지막인지 아닌지 모르긴 하겠지만 이제 다음 주에 또 추가될지는 모르긴 하겠네. 일단 데이터상
Hey, bitch ass motherfucker, get the man down.
어, 뭐야, 아, 뭐야, 갱어택
Yo, yo, get down, get down.
Family's in this bitch.
Fucking bullets, get down, get cover, get cover.
살려고 했는데 젠장, 씨.
Hey, family, cover me. Where you gonna go now?
Broke ass, lame ass Mark.
요쪽에 갱어택에,
Find cover, fam.
아, 이렇게
Yo, hold me down. Hey, give me some cover fire.
안정한 자리, 안정적인 자리,
Give me some cover fire.
You think you gonna come down here, bust?
Hey, Buster.
Incoming.
그나마 요, 요쪽이 안정적인 자리 이긴 하죠. 여기가
Come on, bitch.
Little help here.
Fuck you belong. This ain't
어설트 샷건이면 그냥 대충 맞춰도 되고.
cocksucker.
아, 오토바이 사야 되는데. 아, 이런 좀 조준 각도가 좀 안 좋았네요. 지금 거의 안 죽고 깰 수 있긴 한데 이거 일단 이,
But I can beat somebody's ass today.
나올 수 있으니까 안정적으로
Fucking dead man!
여기서
Motherfucker!
저번에 요 두 대 어, 드리프트 템파랑 오셀런 링크스를 했으니까 요번엔
You going nowhere!
Nowhere to run.
요거
Yeah!
클리프행어 여기다가, 아, 요거 여기다가 구매를 하고.
Oh, lame ass motherfucker.
Weak ass buster.
그래도 일반 오토바이 쪽으로는 좀 고가이긴 하네요, 보니까.
Take it!
아니, 이거 꼈다. 여기, 여기 끼는 데고. 그 뭐더라?
You motherfucking asshole.
God damn, cover me!
Get it in.
어느 거지?
Mop 'em up!
레트로랑
Same shit!
Ah, damn, they hit the Wayne!
Get your ass back, motherfucker.
Hey, pork chop. Fucking asshole!
뭐지? 빈디케이터는 그냥 성능이 그냥 그렇긴 한데 고가죠, 너무.
They got one.
Yeah, bitches!
아, 이런 장전을 하면 안 되는데. 괜히 장전 타임 때문에.
Fuck out of here, stupid.
Motherfucking pussy!
You're not going nowhere.
Find some cover!
Don't fuck with the family!
이거 갱어택 사이에 아마 배달은 올 것 같긴 한데.
Yeah! Oh, hey, cover.
Broke ass, lame ass Mark!
Get some cover, man.
Come on, let's go!
다섯.
You dead, bitches! Uh.
Get behind something!
아, 장전하면 안 돼.
This is what?
어, 살았다. 이제 저 둘은 아마 안 움직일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총으로
Yeah, gang free, motherfucker. Let's go.
여기네, 여기. 여기 하나랑 또 어디 있어?
Oh, shit. Hey, get on me, get on me, get on me.
저건가? 아, 여기, 여기구나, 여기.
Family!
얘네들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이거? 머리 다 보이는데. 딱 떨어지는 헤드 열둘, 근접 셋. 그다음 여기서 어, 목표가 갱어택이구나. 떨어진 돈을 수거. 바로 왔네요, 지금 보니까. 딱 온 것 같은데. 왜 메시지가 안 보여져, 왜? 네, 딱 왔다고. 그렇다면 바로 정비공으로
I'm on the clock. What you want? Some wheels?
힐크레스트 애비뉴. 아, 요게 오, 오리지널 템포가 여기 있었구나, 이게.
I'll get there as soon as I can.
저것도 처리하긴 해야 되는데 귀찮고 그냥 두고 있고, 어차피 이 캐릭터 자체가 차가 좀 몇 대 없어가지고 좀 많이 비어있긴 한데, 일단 이거를 타고
Rupert, is that you? I swear to God.
영국 칼라라고 해야 되나 이걸? 일단 뭐냐, 그 패트리어트 색이긴 한데 요런 느낌은 아무래도 좀 영국 같은, 영국 쪽 느낌이 들긴 하네요, 이게.
How's it going?
오토바이를 타고
I feel like going to a movie.
약간 조금 긴 느낌인데, 아, 이런 이런 차가 긴 건데 좀 코너가 그래도 나쁘진 않긴 하네요. 일반 약간 조금 긴 편인데 그렇게 긴 편이 아니라 괜찮은 건가 이게? 엔진음도 그렇게 크지는 않은 편이고 지금. 어휴,
What brings you in today? That should do the trick. You got some beef with the Ballas or something?
저 패트리어트 색이 미국에도 아마 저거이긴 할 텐데, 예. 뭐 좀 느낌이 약간 영국 쪽 느낌 등이 들어가지고 아닌가? 맞나?
칼라톤이라면 뭐 미국이나 영국이나. 네, 요번엔 요거로 달고.
That's a horn, and you bought it.
네, 그거이긴 한데 둘 다 색깔이 뭐 막 빨간색, 흰색, 파란색. 아, 이거 없는 거구나 이게. 색상은 요게다가는 검은색으로. 이번엔 그냥 뭐 추가 색상 없이 그냥. 오, 요, 요쪽이 흰색 파트구나 이게. 앞쪽으로 흰색 파트가 있네 이게. 앞쪽하고 아래. 아, 판매가 아니라
You're gonna wanna watch the clutch.
터보 달고. 휠은 뭐 그러고 보니 오토바이 휠 가는 건 거의 오랜만이구나. 이게 있었었나? 루푸스? 뭐 전에 있던 게 솔리더스였나? 아이스, 아이스 실드였나? 뭐 그래도 아이스 실드? 아니야, 크롬으로 해가지고 크롬 아이스 실드.
That's a beauty right there.
에? 지금 뭐, 뭘 단 거지 내가 지금?
Looking sharp.
아, 잘못했구나. 재고품으로 아이스 한 번 더 다른 거구나. 내가 순간 뭘 했나 했네. 어우. 크롬에다가 아, 이렇게.
Now that's a custom job.
타이어는 뭐 역시 아, 저 흰, 요건 흰 테두리가 마음에 안 드는데 오토바이는 어쩔 수 없이 빼고 방탄 타이어 달고, 타이어 연기는 역시 조직 터보 달았고, 예, 이게 끝이네요.
These tires are hardcore.
다. 오토바이 쪽에다가 크게 외형 다는 게 그 뭐냐, 쓰러스? 랑 뭐 그런 쪽밖에 아마 없었던 거 이게 한 거 같은 기억이 있긴 한데, 엔진은 좀 그나마 오토바이 쪽에서 이렇게 조용한 편이긴 하네요. 이게 그나마 좀 얌전한 쪽? 조용하다기보단 얌전한 쪽. 오, 안돼! 오, 앞에 피가 큰 것. 뭐, 뭐 총, 아, 이거 애들 쓰, 갱을 좀 했었구나. 역시 윌리는, 어여여. 오, 뭐야. 오, 옆으로, 살짝 옆으로 쓴 것 같은데, 지금?
다시 오토바이를 탄 다음에,
Madre mia.
오, 뭐야. 아, 이런. 굳이 정면으로 박을 필요는 없었을 텐데, 이게. 하필 지금 비도 오네요, 지금 날씨. 현실에서도 좀 비 좀 오면 딱 좋을 텐데, 얼마 전 장마가, 장마가 잠깐 와가지고 되게 시원했는데 요새 다시 이제 구름 한 점 없는 큰 날씨가 되어서, 어, 이 점프할 때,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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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렇게 해서 점프가 되긴 하는구나. 이거 점프할 타이밍 한번 재고 있었는데 바로 점프가 되네, 지금. 그러니까 오토바이 쪽으로는 얘도 뭐 큰, 뭔가 크게 없긴 한데 엔진음이 조금 얌전하다는 거? 그게 조금 특징적이긴 하네요, 이 오토바이. 그냥 성능적으로 먼저 봐야 되는데 요번에는 업데이트상 다 성능이 애매하고 근데 뭐냐 탁월한 쪽이 없다가 없어가지고 그냥 좀 그냥 그렇긴 하네요. 전체 이번 추가된 세대는 개인적으로 추가될 때 그냥 클리프행어의 그 스포츠카에 요거 오토바이 한 대 해가지고 그다음에 슈퍼카 한 대, 아우 이런 걸렸다. 야, 사이로 빠져나가려고 했는데 어차피, 어차피 좀 걸렸을 수도 있겠구나, 저 소화전 저거 때문에. 근데 좀 안 죽었긴 했네요. 아무튼 피가 간당간당 해가지고 슈퍼카로 하나 좀 나왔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오케이, 넘어간다. 오케이. 이런 거 스턴트 점프할 때는 좀 점프가 좀 잘 된 거려나, 이런 이렇게 되면 굳이 저렇게 해가지고 넘어간 적이 거의 각도가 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근데 이런 오토바이용 레이스 할 때 이제 윌리를 이용한 레이스가 좀 나오면 그나마 얘네들이 조금 빛을 발하긴 하겠네요. 어, 왜 이렇게 자꾸 걸려? 일반 오토바이보다. 어차피 걔네들도 얼마 될 것 같긴 한데 뭐 조금 더 이제 높은 벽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턱, 높은 턱 그런 걸 넘으려면 얘네들이 조금 더 이제 높으니까 그럴 땐 조금 더 이제 유용하게 쓸 수 있긴 하겠네요. 이제 어느 것더라 그 샌드킹으로 해가지고 그 벽 넘는 레이스라든가 그런 게 좀 있었긴 했었는데, 그런 것처럼 이제 윌리가 이렇게 높으면은 얘네들 용으로 해가지고 각목이었나? 각목은 아니고 그 나무 토막으로 해가지고 딱 전시되어 있는, 전시는 아니고 그 정렬되어 있는 거? 정렬되어 있는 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그 종류가 여러 가지 있긴 한데, 그 정도는 이제 좀 나무로 돼 있다면 이제 좀 높이가 어느 정도 낮다 보니까 될 것 같긴 한데, 뭐 기물 같은 거 없나? 조립식 건물은 뭐 아무래도 오토바이는 좀 힘들 것 같고, 이제 위에 그 지붕도 있기 때문에 걸리기도 하고, 뭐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레이스를 하게 되면 또 오토바이도 뭐 나쁘진 않은 레이스가 될 거라 예상이 되긴 하네요. 제가 보기엔 오토바이는 뭐 이것저것 하면 뭐 되긴 한데, 그 뭐냐, 예. 차량으로는 이제 큰 사이즈가 되다 보니까 이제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레이스에 어느 정도 약간의 자유도가 살짝 떨어지긴 하죠. 뭐 이것저것 다 할 수 있긴 하나, 이제 공간을 이제 뭐지? 도로를 만약 라인을 요 아래 요, 요 블록 지금 걷고 있는 블록만큼 해놓으면은 차량은 못 걷는데, 못 걷는 게 아니라 못 뛰, 못 달리는데 오토바이는 달릴 수 있거나 뭐 그런 특수 레이스 같은 경우는 좀 맛보기는 힘들죠. 뭐 자동차 오토바이는 가능한데, 근데 그렇게 되면 좀 만약 사람 성질도 보긴 하죠. 그렇게 잘못해서 떨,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 그런 성질 돋는 레이스가 오토바이는 할 수 있는데, 차량은 조금 이제 제한적이다 보니까 오토바이 쪽은 이것저것 다 하고, 이제 자전거로도 하게 되면 이제 자전거로는 이제 벽 넘기 같은 거. 근데 자전거는 뭐 새로 나오는 게 없다 보니까 스턴트 레이스에서 자전거를 사용할 수 있을지가 조금 의문이 들긴 하겠네요. 아직 뭐 락스타에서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아마 없을 려나? 이제 그 특성지에 만약 이제 이게 나오게 된다면 봐야 되겠네요. 아마, 아마 없을 것 같긴 한데 자전거는. 아, 왜 이렇게 자꾸 걸려? 오늘따라. 뭐 있으면야 저야 뭐 좋긴 하겠죠. 근데 스턴트 레이스 하려면 뭐 그래서 뭐 아무튼 살짝 좀 시간이 십오 분 넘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오토바이는 뭐 개인적으로 그냥 뭐 컬렉션으로는 뭐 나쁘지 않다, 성능으로는 애매하다, 뭐 그런 정도네요. 뭐. 그래서 뭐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 다음 주 업데이트가 과연 있을진 모르긴 하겠는데, 있으면 뭐 그때 그 영상으로 보고, 이제 없으면 아마 영상상 뭐지? 네, 맞아. 생성기로 레이싱 때 한번 이제 해볼 것 같긴 한데, 과연 될지가 좀, 이제 생성기로만 된다면야 뭐 이것저것 해보긴 할 텐데, 간만에 간만에 투지에 불타는 거죠, 뭐 저 개인적으로. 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